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그동안 새학기 준비하고 또 다른 그 강의 개강 준비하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어, 영상을 좀 늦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네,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네, 앞으로는 어, 매주 어, 새로운 곡으로 영상을 올릴 것을 어, 약속드리면서 예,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살펴볼 노래는요, 어, 징검다리가 불렀었던 님에게라는 곡이에요. 어, 자, 통기타계에서는 빠질 수 없는 명곡이죠. 네, 타브악보를 보면서 이제 곡 전체를 살펴볼 텐데, 주법 몇 가지만 익히신다면은 충분히 어, 따라 하실 수 있으리라고 제 생각이 되는 곡이고요. 메인 리프, 그러니까 어, 곡의 가장 메인이 되는 네 마디만 익히시면은 이 곡 전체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다 마스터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어, 좋을 만큼 전주에 등장하는 메인 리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전주부터 악보를 보면서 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마이너 원곡이 되고요. 네, 맨 처음에 보니까 악보가 조금, 네, 정신없이 나와져 있긴 해요. 자, 이 곡 전체에서 근데 박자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 슬러 부분, 네, 여기 슬러 부분 좀 한번 볼게요. 네, 이 슬러 부분은 모두 다, 어, hammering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되세요. hammering으로 이제 연주를 하시면 되시고, 네, 그리고 곡에 있는 이 X, 자, 이 X표가 이제 상당히 좀 중요하게 되는데, 네, 이 X표는 제 강의에서도 이제 많이 등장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어, 왼손 커팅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오른손 brushing을 하셔도 좋은데, 일단은 곡에 정확하게 들리게 하는 거는, 어, brushing보다는, 어, 오른손 brushing보다는 왼손 커팅으로 하는 거가 좀 더 좋게 되는데, 어, 일단 한번 그 좀 살펴볼게요. 자, 맨 처음에 라라 팔 분음표죠. 네, 이 슬러는 hammering이에요. 자, 왼손 그리고 커팅이 되어진 상태. 네, 그리고 이 방법을 왼손 brushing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오른손 brushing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오른손을 X표 할 때 해서 둔탁한 소리가 나게 하고 올려칠 때는 그냥 나오죠. 아마, 어, 약간의 속도감이 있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한 방법인데, 자, 왼손 커팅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싶어요. 보겠습니다. Hammering, 그리고 커팅이 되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살짝 가운데 손가락이 줄에 얹어져 있고, 그리고 올라와서 소리가 나고. 네. 자, 카메라가 이쪽, 네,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잠깐만 옮길게요. 네. 앞에서 좀 천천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번은, 자, 오 번 그 개방현은 오른손 뮤트를 하시는 거가 조금 더 이뻐요. 확실하게 들리는 거는 뮤트를 안 하고 그냥 치는 건데, 예. 네, 그리고 개방현 뮤트를 안 했을 때, 뮤트를 했을 때, 네. 자, 이거는 편의상 어떤 걸 하셔도, 어, 좋게 들리겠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두 번째 박자의 레, 미, 미, 미. A 마이너를 누른 상태에서 hammering을 하고, 네, 살짝 커팅이 되죠. 그 다음, 자, 솔에서 라 hammering하고 마찬가지로, 네. 자, 그 다음 첫 번째 손가락 A 마이너 눌러져 있는, 네. 자, 왼손 brushing이라는 방법으로 이제 지금 거는 이제 연주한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오른손을 X 표시가 있을 때마다, 그죠? 네, 줄에다 대고 피킹을 한 거죠. 네. 네. 자, 이거는, 어, 연주하시는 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어떤 거를 연주할지는 뭐 제가 어떤 게 멋있다, 어떤 게 더 오리지널에 가깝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래요. 아마 이 징검다리가 나와져 있었을 때에는 오른손 brushing이라는 테크닉은 그렇게 많이 활성화가 되어져 있지는 않았을 때예요. 네, 어, 왼손 커팅은 상당히 이제 많이 활성화가 되어져 있을 때고, 요즘은 이제 오른손 brushing, mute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많은, 어, 곡에서, fingerstyle 곡에서 연주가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힘드니까 그냥, 어, 손에 익는 거 편한 걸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연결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처음엔 자, 오 번 줄 개방현 mute가 됐을 때, 아, 죄송합니다. 네, 오 번 줄 mute 되고 지금 방법. 네, 그 다음 G 코드로 넘어가기 전에 오른손 brushing으로 된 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른손 brushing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만 연습하십시오. 자, 그 다음 G 코드 마찬가지예요. 자, G 코드에서는 네, 자, G 코드를 누르시고 라시, hammering, 그 다음 레미 또 잽싸게 G 코드. 네. 자, 이 부분은 약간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가운데 손가락이 라에서 시, 그 다음 레에서 미, 잽싸게 짜자짜, 스트로크는 down, up, up. 네, 짜자짜. 네. 자, 연결이 돼서 보면은 네, 마찬가지로 육 번 줄 mute 하셔도 좋아요. 자, 짜자짜짠 F 들어가는 거 연습 좀 필요하시겠죠. 네, 짜자짜짠 짜자짜짠 짠짜자. 그 다음은 F major seven. 이 상태에서 F major seven은 그냥 도만 누르셔도 돼요. 다 눌렀었던 거를. 그리고 개방현 미. 자, 그런데 여기에 brushing 표시가 나와져 있죠. 네, 이 brushing은 자, 이 brushing인데, 네, 이 brushing 같은 경우에는 어, 연결을 하시는 것도 좋고 연결을 안 하셔도 좋은데, 자, 이거는 자, 짠, 짠, 짜자, 짜, 짠. 네. 짠, 짠, 짜자, 짜, 짠. 자, 엄지 손가락이 육 번 줄 mute를 시키고 내려가면서 자, 왼손으로 brushing을 했을 경우에요. 커팅이 되어진 상태. 자, 이거는 오른손으로 하셔도 좋아요. 짠, 짠, 짜자, 짜, 짜, 짠, 짜자. 네, 아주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짜, 짜, 짠.
따다. 어, 저는 F를 이렇게 눌렀기 때문에 F major seven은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 F를 약식으로 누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만 나와도 일 번 줄 개방현 소리, 네, 이렇게 나가셔도, 어, 좋습니다. 네, 저는 F를 눌렀기 때문에 그냥, 네. 자, 살짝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 F 약식 코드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F major seven 이렇게 누르셔도 무방해요. 네. 짠, 짠, 짜자, 짠, 짜잔, 짜자. 짠, 짠, 짜자, 짠, 짜잔, 짜자. 네, 왼손 brushing이죠. 방금은. 네, 오른손으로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E 코드예요. 자, 저는 그 제 강의를 많이 들으신 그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네, A 마이너에서의 오 도인 이 세븐은 보통 저는 E로 많이 눌러요. 네, 통기타에서는 E 코드 칠 빼고 E 코드 누르는 게 조금 더 예쁘긴 합니다. 자, 단. 네, 가운데 손가락으로, 그 다음 레미, 그 다음 미파, 아, 어, 죄송합니다. 파샵, 그리고 솔샵인데, 어, 파샵, 솔샵인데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나간 거냐면은 따단 또는 따단, 어떤 걸 하셔도 좋아요. 네, 따단, 한 손가락으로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서 따단 미끄러지는 듯한 소리를 나는 게 조금 더 움직임도 있고 소리도, 어, 멋있다고 그래야 될까요? 네, 기타의 fret noise죠. 미끄러지는 소리도 나기 때문에 조금 더 통기타 사운드 소리가 납니다. 네, 살펴볼게요. 다시. 자, 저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왔어요. E에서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약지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또는 따단 검지 약지로 가셔도 됩니다. 네, 따단. 자, 볼까요? 파샵, 솔샵, 따단 하고 따단, 비브라토를 살짝 걸어주죠. 그리고 네, 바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따단 하고서 비브라토 걸고 잽싸게 개방현, 네, 이렇게 연주하시면 조금 더, 어, 엣지 있는 연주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다시 한번 A 마이너, G, F, E 세븐까지 천천히 마디별로 보겠습니다. A 마이너 부분, 네, 그 다음 G 코드 부분, 그 다음 F 부분, 그 다음 E 부분 네, 볼게요. 네. 네. 그리고 또 다시 A 마이너 반복. 네, 이 부분이 이 노래의 가장 핵심 부분으로, 어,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자, 노래 그댈 잊어버렸나 지난 날들은, 어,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인트로 부분에 우 나가는 허밍으로 나와져 있는 부분 하모니카가 나오죠. 요 위에서 두 번째 나올 때 하모니카가 나오는데, 하모니카를, 어, 기타로 연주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마 기타로 그것까지 연주하면은 약간 난이도가 살짝 어려워질 것 같아서 하모니카는 생략하고 기타 반주에, 어, 그냥 충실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노래는, 어, 기타가 어쿠스틱 기타만 들어갈 수 있는 거가 아니라 일렉 기타도 두 번째부터 반복이 될 때는 일렉 기타도 같이 나오고 있어요. 음, 기타가 같이 더빙이, 더빙이 되어져 있는데 뭐 일렉 기타 소리는 무시, 어, 무시하시고 지금 이 부분만 연주를 하셔도 아주 훌륭한 연주가 될 거라고, 어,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노래 중간중간에 이제 변화가 되는 부분 살짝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장입니다. 많은 세월 갔어도 우리 사랑은 옷깃을 스치는, 그리고, 어, 지난날의 꿈이 있어요. 이쪽 부분인데, 자, 요 부분은요, 섹션 부분인데, 어, 지난날의 꿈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어, F, F major 세븐하고 드럼이 브레이크를 걸어요. 그러니까 드럼이 짠 하고 멈춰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기타를 같이 멈춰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앞에 G 코드에서 그래서 네. 짠, 짠, 짜잔, 셋, 넷. 네. 자, 앞에 G부터 다시 볼게요.
네, 네, 넷, 넷까지. 그 다음 짜짜 으짜자자 짜자 으짜자자. C 코드 잡고 짜, 예, 짠자 으짜자자 짜자 으짜자자. 자, 이 부분은 syncopation을 치셔도 좋고 안 치셔도 좋고, 네, syncopation 생략해도 되고 안 생각, 생략 안 해도 돼요. 자, 그리고 자, 짜, 짜자자 짜자 짜자자. 네, 요거는 악센트 위치가 조금 잘못됐는데 자짜 짜자자에서 자짜 두 번째 걸 좀 약간 세게 치는 기분인데 자짜 짜자자 짜자 짜자자. 네, 짜 짜자자 짜자 짜자자. 자, 섹션 요쪽 부분만 정확하게 지키셔도 되고, 요쪽 부분은요 앞에 거랑 똑같이 지 세븐에서도 요 부분을 반복하셔도 좋아요. 네, 똑같은 리듬으로 반복을 하셔도 좋습니다. 헷갈리시면은 그냥 C 잡고 지 세븐 잡았었던 요 리듬을 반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나나나나나 이 부분인데, 네, 여기서는 그냥 slow go-go 그 스트로크인데요. 십육 비트예요. 어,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짠자자. 악센트가 음, 두 번째랑 네 번째 박자에 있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네 번째 박자에 악센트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노래에서는 드럼 때문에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짠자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잔자자 짜자자자 잔자자 짜자자자 이렇게 치셔도 좋고, 그냥 악보대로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짠자자 이렇게 치셔도 좋아요. 자, 코드는 계속 바뀌죠. 자, 자, 천천히 잔자자 짠자자 악센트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짠자자, 그 다음에 F 계속 이 코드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어, 아까 인트로 설명을 드릴 때 제가 A 마이너에서 이 세븐, 네, 이 세븐을 제가 이로 누른다고 제가 보통 말씀드렸는데, 저는 여기 지 세븐도 G 코드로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러니까 짠, 짠자자, 예, 짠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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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냥 G 코드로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네, 카메라가 네, 저기 네, 삐뚤어져 있네요. 네. 어, 거의 다 끝났어요. 자, 그리고, 어, 한 군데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자 솔로가 허밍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죠. 네. 자, 여자 솔로가 허밍으로 들어가져 있는 부분, 네, 상당히 이제 bluesy하게 이제 들어가져 있는데, 요쪽 부분에서만, 어, 패싱 베이스, 어, 패싱 베이스, 우리의 꿈 다시 한번 온산의 꽃 만발할 때 요쪽 부분인데요. 어, F 다음에 C 코드에서 패싱 베이스 도, 시 요 부분이에요. 똑같이 나가다가 자, 이 도시 패싱 베이스 부분을 칠 때, 자, 조금 더 강한 맛이 나오게 할 때는요, 도시 하나씩이잖아요. 근데 도, 자, 어떻게 치나요? 밑에 부분 뮤트가 되어져 있는데, 예, 밑에 있는 부분까지 같이 쳐요. 도, 시, 도, 시, 짠, 자자, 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냥 도, 도, 시, 짠, 자자, 짠. 얌전한 버전이에요. 착한 버전이라고 제가 그럴까요? 정직한 버전? 네, 약간 못된 버전이에요. 볼게요. 하나, 예, 앞에서부터 도, 시, 도, 시, 약간 못된 버전. 밑에 줄까지 같이 건드려요. 시. 저는 못된 버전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도, 시, 짠, 자자, 짠, 자자. 네. 못된 버전이, 어, 조금 더 통기타의 맛을 많이 살려줘요. 네. 못된 버전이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거친 버전. 네. 통기타의 어쿠스틱한 맛을 조금 더 이런, 어, 포크 기타만 사용된 노래에서는 조금 더 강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한 가지만 치지 마시고 도시가 아니라 네. 자, 그 다음 섹션 부분 전에 약간 좀 틀려져 있는 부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요쪽은 온산의 꽃 만발할 때가 이 세븐 서스 포라는 거가 나오는데, 네, 그냥, 어, 이 세븐에서 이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삼 번 줄 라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예, 이에서 네, 코드 설명이었고요. 자, 그 다음 어, 네, 이 섹션 부분은 앞에서 이제 설명이 된 부분이죠. 비도 한껏 내릴 거요 할 때 F, F major seven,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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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앞에 G에서 네, 앞에 부분 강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 끝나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 끝나가고 있는데, 어, 맨 마지막에 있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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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부분은, 어, 앞에 그 드럼이 이쪽 부분이 나가는 부분인데, 드럼이, 어, 짠, 짜자자, 짜자자자, 짠 필이 나가져 있는 부분 요쪽이거든요. 그래서 기타도 똑같이 하나, 둘, 짜자자, 짜자자자 앞에 십육 분 쉼표가 있는데 타브악보에는 십육 분 쉼표가 예, 표현이 안 돼 있네요. 점점 커지게 크레센도. 자, 으짜자자 짜자자자인데 으짜자자 짜자자자 하나 둘 으짜자자 짜자자자 점점 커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그냥 그 크레센도를 그냥 쳐주셔도 좋고요. 뮤트가 되어져 있는 부분으로 치셔도 좋아요. 하나 둘 으짜자자 짜자자자 짠 둘 으짜자자 짜자자자 짠 하나 둘 으짜자자 짜자자자 이런 식으로 나가도 좋습니다. 어머, 여기 코드가 빠졌네요. F 코드입니다. 그리고 C, G, 그리고 마지막 엔딩. 여기는 F 코드만 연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에 리듬을 똑같이 해놨거든요. 어, 이 느림표가 좀 있어서 약간 늘어지는 듯한 부분에서 그냥 통기타로 노래만 나, 나 하기에가 약간 좀 심심해서 F 그리고 C, G로 연주하셔도 좋습니다. 이 부분은요. 어, 코드를 좀 이제 추가 한번 해볼까요? 그냥 여기에다가 네, 그 자, F 부분을 넣어 주셔도 좋고요. 앞에 여기는 이제 C예요. 이 부분은 C, 그리고 그 다음은 G 세븐. 네, G로 할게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은 F. 아, 너무 크네요, 글씨가. 네, 보기 좋습니다. 근데 자, F 부분 그냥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 엔딩 부분. 어, 엔딩 부분이 안 올라가서 화면을 올려야 됩니다. 전주에 나와져 있는 네 부분이 되고 A 마이너로 엔딩이에요. 어, 자, 오늘은 그 님에게라는 곡을 가지고 그 타브악보를 보면서 영상으로 이제 살펴봤는데 아주 노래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요. 요 네 마디 전주에 있는 어, 왼손 brushing과 오른손 brushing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요쪽 부분만 어, 좀 연습을 하신다면은 아마 충분히 통기타의 명곡, 어, 징검다리의 또 명곡이기도 하죠. 예, 님에게를 충분히 마스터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오랜만에 영상 올려드려서 약간 미흡한 점 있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좋아요와 구독 항상 영상 만드는데 커다란 힘이 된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